저희 파인드카는 하부 리프팅 점검부터 시운전은 물론 현장에서 제가 직접 꼼꼼한 점검까지 고객님의 안심을 위한 점프 warranty도 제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인드카 정직한 딜러 정진입니다. 자, 요번에 준비한 차량은요, full dress-up이 되어 있고 경정비까지 완료된 그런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 차량 보러 가시죠. 제가 말씀드렸던 차량이 바로 이 친구입니다. 자, 차량 색 및 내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2015년형 15년 10월에 등록된 10만 2천 km 주행 중인 아우디 뉴 A3 35 TDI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이고요. 플러스로 S3 full 튜닝 dress-up이 되어 있습니다. 정비 내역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약 7만 킬로미터의 타이밍 벨트 교환, water pump 교환, 텐션 베어링 교환을 하였고요. 약 9만 킬로의 flywheel 교환, 흡기 배인 라인 클리닝, EGR 쿨러 탈착 클리닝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큰 비용이 들어가는 정비는 다 끝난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S3 full 튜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뭐가 되어 있냐? S3 look full body kit, S3 D-cut 핸들, S3 전면 그릴, S3 사이드 미러, S3 휠, rear 스포일러, 계기판까지 S3 표시 코딩, 조수석 전동 시트로 개조하였고 LED 시그널, dual 총 4개 머플러, 거기에 소리박, 가변배기까지. 가변배기는 단계 조절도 가능하고요. 검사 반대 이상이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힘드네. <laughs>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어메이징한 price 1330만 원입니다. 차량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이 차량 지금 상태 봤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누유누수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엔진오일 상태 봤는데 원래 오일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뭐 사실 육안으로는 확인되지 않는데 최근 경정비를 마친 차량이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너무나 깨끗하고 상태 좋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휠 타이어 tread까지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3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금호 타이어 지금 현재 장착되어 있는데 18인치 순정 휠입니다. 타이어 tread는 대략 70% 아주 빠방하게 남아있는데 휠에는 미세한 생활 기스 살짝 있다는 거 전면에서는 보이고요. 자, 후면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후면은요, 동일하게 S3 18인치 휠인데 전면보다 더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read는 대략 70% 이상 여기도 동일하게 남아있고 컨티넨탈 타이어 장착되어 있네요. 도장 도막 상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전체 도막 상태 체크인데요. 여기 운전석 휀다 요쪽에 수치가 대략 한 200 초반 나옵니다. 200 초반, 208, 250 요 정도 수치 여기에만 판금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정말 상태 너무나 나이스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후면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후면 모습입니다. 지금 샤크 안테나부터 틴팅, 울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요 리어 스포일러 같은 경우는 순정은 아니고 싸제품인데 카본이 살짝씩 이렇게 벗겨짐은 있어요. 하지만 뭐 지금 당장 교환할 상태는 아닌데 이건 이제 각자 스타일에 따라 취향에 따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예 떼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후면을 보게 되면 테일 램프 깨지거나 빛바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단 양쪽 듀얼 머플러까지 S3 full dress-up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레터링도 작업이 다 되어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오픈을 하면 한 번에 열리는 모습 지금 확인할 수 있고, 자, 이게 준중형급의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자, 히든 스페이스 공간을 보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가성비에 요만한 차량이 있을까요? 디자인적인 면이나 연비면이나 다 충족시켜주는 그런 모델이죠. 실내 2열부터 보도록 할게요. 2열에 앉아봤는데요. 공간은 준중형 수입차다 보니까 넓진 않습니다만 지금 보면은 운전석이 살짝 뒤로 밀려있는 상태인데 legroom 거의 닿을랑 말랑하지만 그래도 주먹 반 개 정도, 그리고 헤드룸은 아직 여유 있습니다. 성인 남성이 뒷자리에 앉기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지금 도어 트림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스웨이드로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 일단 2열에서 이 가죽의 컨디션 상태가 너무나 좋다는 거, 깨끗함은 당연하고 데미지 먹은 거 하나 없이 가죽의 주름 상태도 정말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보조석으로 이동할게요. 보조석 탑승한 모습이에요. 공간은 준중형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진 않지만 성인 남성이 앉기에 전혀 부족한, 또 여기 또 여성분, 여자친구분이나 와이프분 태우실 거니까 충분히 괜찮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 플레이트가 LED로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작업을 해놨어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이 정말 너무 예쁘고 소중하게 관리했던 차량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보게 되면 도어 트림, 열림 닫힘과 full auto window, 그리고 S라인 밑에 플레이트까지 너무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정말 훌륭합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탑승한 모습입니다. 아, 진짜 이 S라인의 휠 D컷 휠부터 해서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셨네요. 꼭 직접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옵션 설명드릴게요. 상단에는 파노라마는 아닌데 굉장히 널찍한 세이프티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프레임 베젤 룸미러, 도어 트림 라인 보게 되면 운전석 당연히 열림 닫힘, 오토 윈도우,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리고 핸들 좌측으로는 오토 라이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라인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3 D컷 핸들 가죽의 상태 너무나 양호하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메뉴 설정을 할 수 있는 버튼들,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핸들 뒤쪽을 보면은 paddle shifter 들어가고요. 그 뒤로 보면은 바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을 보면 현재 실주행거리고요. 현재 10만 2456km 실주행거리, 에러 코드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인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앙 멀티미디어를 보게 되면 소박하지만 <laughs> 멀티미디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었을 때 깨끗한 화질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전후방 센서와 이렇게 조향 핸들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되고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총 4구 덕트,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면 drive select 같은 경우는 운전 모드를 auto stop and 기능, 파킹 센서, 그리고 차체 제어와 요 버튼 같은 경우는 멀티미디어를 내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올라가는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자, 거기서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열선과 컨디셔너 조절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컵홀더에 이렇게 무드등까지도 나오게 설정이 되어 있네요. S3 라인의 기어봉 굉장히 예쁘죠.
엔진 start stop 기능인 이쪽에, 그리고 직관적으로 들어가는 버튼들과 요거는 DIS 컨트롤러 버튼, EPB와 auto and stop 기능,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바로 보조석 walk-in이에요. 그래서 보조석 walk-in도 여기로 싸제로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스마트 키랑 아까 말씀드린 가변배기 버튼인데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야, 정말 손을 너무나 많이 대놨고 상태가 너무 좋다 보니까 정말 강추하는 드레스 너무나 예쁘게 되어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연비 좋고 디자인 예쁘고, 그리고 현재 모든 full 경정비가 완료되었다는 점. 여러분, 저희 파인드카에서 find한 첫 번째 A3입니다. 정말 S3 룩으로 full dress up이 되어 있고 경정비까지 완료되어 있는 상태 너무나 끝장나는 그런 차량이고, 저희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find한 가격 1330만 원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시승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 연락을 주시면 직접 세밀히 자세히 모두 다 확인시켜드리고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파인드에서 영상 올릴 수 있는 정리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우디 뉴 A3 TDI S3 full body 캐서디 커텐들 S3 전면 그릴 S3 백미러 홀 S3 휠 스포일러 계기판 코딩 소속 전동 시트 개조 LED 시그널 dual 쌍발 머플러까지 이 차 파인드카 특별가 1330만원. 와! 1330만원. 와우. 1330만원. 와우. 파인드카 특별가 1330만원. 와우.